아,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요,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말로 믿음이 있다고 하는 거죠. 또 본인 스스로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걸 말합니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헐벗고 양식이 없는 형제 자매에게 필요한 것을 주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유익, 무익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예를 듭니다. 하나님을 믿는 아브라함과 라합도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 야, 사도 야고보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며칠, 며칠 전에 유튜브를 언뜻 이렇게 보다가 그냥 썸네일 하나 본 게 있어요. 신앙은 좋은데 인격이 좋지 않는 사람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뭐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그런데 내용은 보지 않았어요. 어, 아마 신앙이 뭐 나름대로 뭐 믿음이 좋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뭐 인격이 좀 좋지 않은 모습들, 어, 그리고 본이 되지 아니하는 모습들, 뭐 이런 모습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인격이 따라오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제목이었던 거예요. 근데 보지는 않았어요. 어, 뭐 대충 어떤 내용인지 그냥 이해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근데 그거에 대한 답을 우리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그 믿음 그리고 그 신앙이 진짜 신앙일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인생을 살아갈 때 종교 행위를 잘하는 그런 모습, 그것이 마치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아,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 그런 믿음일까? 다르게 좀 볼까요? 저는 늘 어디를 기준으로 삼냐면요, 천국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우리가 천국에 가면 그렇게 말하고 행동할까요? 또 그런 것을 하나님이 칭찬하실까요? 그것을 생각하고 어, 지금에 있는 현실들을 보면 대충 보이게 됩니다. 아, 이것은 천국에서는 없는 것 같다. 아, 하나님은 이런 거 좋아하지 않을 것 같다. 그렇다면 그 모습은 무엇일까요? 분명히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이 좋은데 인격이 좋지 않다는 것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이 질문에는 어, 신앙이 좋은 것이 아니라 그냥 종교 생활을 잘하는 것, 뭐 보통 기준에 갖고 있는 신앙생활이라고 한다는 뭐 그런 것들을 교회 열심히 나오고 기도 막 열심히 하고 뭐 부르짖고 그런 모습들, 그런 사람과 인격이 변화되지 않는 사람, 아마 이렇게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사도 야고보가요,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십사 절 한번 보십시오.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자, 반문하는 거죠. 그것은 구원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데 정작 믿음의 행동이 없다면 그 믿음이 무슨 유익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민한 것을 건드리는 거죠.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반문하는 건 없다는 거죠. 자기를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순간 당황하죠. 왜 당황하느냐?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거잖아요. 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말하는데 정작 믿음의 행동이 없으니까 자기를 구원하지 못하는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도 이 야고보서를 성경에서 빼야 된다는 주장을 많이 했던 것입니다. 아, 그냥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지 무슨 믿음의 행위가 중요하느냐. 왜냐하면 행위에 강조를 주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러나 이 야고보는요, 행위에 강조를 두는 게 아니라 네가 믿음이 있다는 것은 그 믿음을 증명해 보라는 거예요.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 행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 있는 것을 증명해 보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아, 양식이 없는 거예요. 아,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서 핵심이에요. 이 사람이 지금, 어, 헐벗은 이 형제 자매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진심이 되기 위해서는, 이 말이 진짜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사람에게는 말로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진짜라면 아이고 불쌍해서 어떻게 해요? 집에 있는 찬밥이라도 줘야 된다는 거죠. 집에 있는 옷이라도 하나 걸쳐주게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내 마음에 진짜 저 영혼이 평안이 되기를 바란다, 덥게 하기를 바란다, 배부르게 되기를 원한다, 이런 마음이 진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뭘 해도 줘야 되는 거죠. 아니면 손이라도 붙잡아 줘야 되고, 아니면은 뭐 콩이라도 반쪽이라도 나눠 먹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있는 그 무엇인가를 주면 줘야 내가 말하고 있는 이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라는 이 말이 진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머릿속으로만 아니 나 저 영혼 정말 평안하기를 바래요, 덥기를 바래요, 배부르기를 바래요. 머리로만 그렇게 알고 있어요. 또 생각으로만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정말 저 영혼이 평안해집니까? 저 영혼이 덥게 됩니까? 저 영혼이 배부르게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거죠. 쓸 것을 주지 않았는데 무슨 유익이 되겠느냐. 말로만 하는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느냐. 그런 마음이 있으면 그 말이 진짜가 되기 위해선 네가 콩 한 쪽이라도 줘야 될 거 아니냐. 네가 배부르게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냐. 행동으로 행해야 되지 않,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자, 이런 생각, 그 상대방에게 어, 정말 말로만 그리고 정말 행동으로 하지 아니하는 그런 생각과 행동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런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이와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자, 왜 죽었다고 이야기하느냐? 이런 거는 믿음 없는 귀신들도 한다는 거예요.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귀신도 믿고 떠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런 분이고 저런 분이고 잘 알아서 잘 얘기한다는 거예요. 잘 믿고 떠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 귀신이 하나님을 경배하겠냐는 거예요. 이 귀신이 하나님을 섬기겠냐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알고 있고 그가 말하고 있는 것이 진짜냐는 거죠. 진짜가 아니라는 거죠. 그건 가짜라는 거예요. 비교를 해주는 거죠. 귀신도 그런 믿음, 그런 생각은 갖고 있다. 그런 말들도 할 줄 안다. 그러면서 이런 사람을 다시 야고보, 사도 야고보는 이렇게 말해요. 이십 절 한번 보십시다. 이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아, 허탄한 사람아, 이렇게 표현해요. 행함이 없이 말로만, 생각으로만 마치 믿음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 마치 귀신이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잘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떠드는 것처럼 그런 사람을 허탄한 사람이라고 말해요. 여기서 허탄하, 허탄한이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케네라는 단어입니다. 뜻이 공허한, 속이 빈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정말 행함이 없는 믿음이 참된 믿음이 아니라 공허한 믿음, 속이 빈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허탄한 사람이라는 건 영적인 진리를 전혀 몰라서 행함이 없는 어리석은 사람을 비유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진리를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다. 그냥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말하는 것이 마치 믿음인 것처럼 영적인 진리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상을 보는 귀한 성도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믿음이라는 건 우리는 명사처럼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고체계가 서구 사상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와 있는 유대인들이 보는, 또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말해주었던 이 믿음은요, 동사로 활용되고 있어요. 즉 무슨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러면요, 성경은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엎드려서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대화하고 부르짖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 믿음이 있다는 것은 반드시 믿음의 행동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주죠. 아들을 잡아 바치라고 할 때 어떻게 했느냐? 예, 알겠습니다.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자, 잡아 바칩니다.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진짜 잡아 바쳤다는 거예요. 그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내 벗이라고 이야기해 주었다는 겁니다. 또 기생 라합도요, 정탐꾼을 접대할 때 어떻게 해요? 마음속으로만, 말로만 정탐꾼 접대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죽음을 무릅쓰고 자기 집으로 들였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 먹을 걸 주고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는 거예요. 즉 죽음을 무릅쓰고 행했다는 거죠. 그래서 기생 라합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구원함을 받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아, 믿음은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확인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점검하려면 나는 어떤 신앙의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내가 사랑의 사람이 되었다는 건 곧 사랑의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기도의 사람이라면 곧 기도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내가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예배하는 믿음을 갖고 있다면 당연히 예배드리는 장소에 나오고 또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생각하는 믿음이 행동으로 증명되셔야만 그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믿음이 되고요, 유익이 되는 믿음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또 알고 있는 것을 믿음으로 행동으로 옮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